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쇼츠 말고 제 본래 음성으로 촬영하는 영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트북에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포함한 OTT를 쓰는 가성비 진짜 헤드폰 두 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제가 기존에 한 1년여 전부터 사용하고 있었던 요거 모델명이 파나소닉 P 건데요. 1년 전쯤 쿠팡에서 한 200원 정도에 샀었는데 들을만해요. 예를 들어서 전문적인 음악을 한다거나 음악을 듣는다거나 그런 용도는 아니지만 쿠션도 나름 어느 정도 있고 착용감도 오래 써도 눌림이나 그런 게 없고 마감 상태도 전체적인 것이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괜찮고요. 선 길이는 조금 짧은 경우에 익스텐션을 써서 사용하면 될 것 같은데, 요 전에 알리 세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요것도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알리 세일이 있을 때 언젠가는 사둬야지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것을 대체하거나 이것과 같이 병행할 수 있는 헤드폰은 없을까 그러다가 찾은 제품이 있어서 그거랑 같이 비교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요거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면 여전히 9,000원대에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잠깐 리뷰를 소개를 보면 파나소닉 유선 헤드폰 RP 편안함 착용감 스테레오 일반 고품질 경량 헤드셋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진짜로 제가 볼 때는 유튜브나 이런 거 볼 때 그냥 스피커로 쓰지 왜 헤드폰을 끼고 하냐. 예를 들어서 사무실이나 이럴 때 나 혼자만의 음악을 들을 때 에어팟이나 이런 것들은 귀에 눌림이나 이런 것들이 장시간 착용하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아주 더운 날 이걸 밖에서 쓴다면 땀이나 이런 것 때문에 답답할 수 있겠으나 이것은 그런 점에 대해서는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고 9,000원 쌈직하고 막 쓰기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요것도 지금 제가 한 1년 전쯤에 샀는데 스폰지도 아직 찢어지거나 그런 거 없이 잘 쓰고 있는데 알리에서 이번에 세일할 때 요거는 떼라 그랬어요. 근데 눈에 들어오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이 조금 아까 제품은 필립스였고요. 요거는 아니지, 조금 아까 제품은 파나소닉이었고요. 아, 자꾸 헷갈리네. 요것은 필립스의 모델명이 SH라는 제품인데 이게 나름대로 알고리즘을 유튜브에서 타고 갔을 때는 근래에 많이 나왔었어요. 올해부터 가성비 끝판왕이다 그러는데 가격 차이는 좀 있습니다. 우선 가격을 말씀드리면 저 이번에 알리 세일할 때 얘는 9,000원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원래 한 6만 얼마대 이랬는데 제가 산 기준으로 하면 알리에서 환율이 많이 올라서 이번에 저는 11.51달러인데 원화로 하니까 51,500원 정도에 샀는데 비교를 해보면 얘는 이어폰 부분이 이렇게 작지만 이거에 비교하면, 아이고, 이것도 알리에서 가성비 1,000원 마트에서 산 헤드폰 거치대인데 없는 것보단 낫. 자, 일단 비교를 해보면 컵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다르죠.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한 하루 정도 써봤는데요. 제가 흔하게 얘기하죠. 막귀라 그러죠. 막귀라 그래서 음악이나 이것저것 비교해 봤는데 잘은 모르겠고요. 솔직히 음질이나 이런 것들은. 근데 이것은 귀를 전체적으로 덮는 게 아니고 얘는 귀를 전체적으로 덮는데 이 ear cup 보시면 엄청 크거든요. 이 ear cup이 엄청 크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편안하게 폭 들어가는 귀로 돼 있고 얘가 뚫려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좀 사운드를 여기가 보면 이게 사실은 뚫려 이렇게 좀 통하는 것 같아요, 안쪽이랑. 그래서 만약에 음량을 크게 한다면 옆 사람도 이쪽에서 소리가 새어나가기 때문에 들리는데 이게 어쨌든 지금 대체할 수 있는 진짜로 여기에서 좀 더 괜찮은 퀄리티를, 그럼 이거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귀 편안하고요. 착용감도 편안하고 이 머리 정수리 부분에 요 쿠션도 있어서 아주 좋고요. Ear cup이 엄청 크기 때문에 어떤 웬만한 큰 귀가 아닌 이상은 폭 감싸주면서 그 다음에 여기가 통풍도 되기 때문에 너무 덥지 않고 진짜로 뭐 한여름에 뙤약볕에 하지 않는 한 괜찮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noise cancelling이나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각도 조절이라든지 우로도 조금 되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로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얘도 길이 조절도 아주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가 또 장점이 얘 같은 경우는 이게 길이가 좀 짧을 경우에 익스텐션 연장선을 써야 되는데 지금 이 필립스 제품 같은 경우는 원래, 자, 구성품 보시면 원래 넉넉한 3m에 달하는 3.5 파이 이어폰 잭이고요. 아, 이거 유선 이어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꼽아서 쓰시면 아주 괜찮더라고요. 당연히 제가 하루를 사용해 봤을 때 얘 같은 경우는 파나소닉 제품 같은 경우는 완전히 귀를 덮는 형태가 아니라 귀에 얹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좀 덜 덥다 그러나 귀가 그럴 수는 느껴지더라고요. 얘는 전체적으로 귀를 완전히 폭 덮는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 파나소닉 제품과 비교해 봤을 때 조금 더 덥다는 느낌이지 이게 막 더워서 못 쓰겠다 그럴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요즘 유선 이어폰이 레트로 감성을 타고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요거 실내에서 사용해도 되고, 또 밖에 나갈 때 너무 더운 여름 아닌 이상은 겨울에 귀마개용으로는 안 될 것 같고요. 밖에 나갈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성 본체, 이 넉넉한 길이의 3m 선과, 이게 저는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 진짜 이러면 이게 몇 파이짜리인지 하여간 이거보다 굵은 익스텐션이 있어서 제가 아는 단어로는 전축? 이런데 꼽아서도 들을 수 있는 진짜 가성비 괜찮은 거고요. 파우치나 이런 건 제공 안 되고 요런 부직포? 요런 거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오늘의 핵심은 필립스의 SHP 9500을 소개하고자 하는 영상입니다. 진짜 괜찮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네이버 기준으로 일단 제가 검색을 해봤을 때 SHP 9500으로 했을 때 지금 현재는 네이버에서는 최저가가 79,000원이라는데 전 100원짜리까지 포함하면 한 약 52,000원 정도에 샀으니까 괜찮고, 얘 같은 경우 정보의 최대 출력이 2W 이렇게 됐고, 여기는 케이블 길이가 1.5m라고 되어 있네요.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 케이블 길이가. 그래서 편안한 착용감, 풍부한 사운드 경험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데, 잠깐 스펙을 말씀드리면 다이나믹 사운드 네오디움 드라이버, 투명한 사운드 open back ear, 균일한 주파수 하이파이 음원, 고품질 필립스 시그니처 사운드, 자유로운 사용 5m 케이블. 이거 3m가 아닌가? 1.5m인가? 재봐야 되겠네요. 일단 여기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좀 재봐야 되겠네요. 전 3m로 알고 있었는데 그거는 1.5m든 3m든 길이가 넉넉해서 저는 쓸만합니다. 그 다음에 편안한 착용감 통기성 ear pad, 바로 통기성 ear pad가 얘가 지금 어느 정도 바람이 통한다는 얘기예요. 높은 강도의 내구성 steel hairband. 네, 다른 쪽은 다 플라스틱인데 여기는 쇠로 돼 있거든요. 철로. 그 다음에 호환성 높은 유선 디자인, 다양한 두상에 적합한 조절식 헤어밴드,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데요. 일단 몇 번의 그 유튜브 영상을 좀 찾아봤을 때 이 제품에 대한 호평들이 많더라고요. 쓸만하다. 아, 3m 길이가 맞네요. 위에는 1.5m라고 그래놓고 밑에 가니까 3m 길이, 3m 맞네요. 넉넉한 여유로운 길이로 돼 있고, 아, 이게 익스텐션이라고 저는 부르는데 0.5 to 6.3mm 커넥터네요. 전문 파워 앰프 이렇게 굵은 게 들어가나 봐요. 어쨌든 제가 소개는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거를 겨울에 진짜 귀마개용, 보온용으로 쓸 수 있나. 근데 통기성이기 때문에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마감새 좋고, 지금 얘는 네이버 최저가는 79,000원으로 나오는데 알리에선 지금 한 6만원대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 세일 뭐 이것저것 쿠폰 뭐 이런 거 적용해서 52,000원 정도에 샀으니까 얘랑만 단순히 비교하면, 파나소닉 제품과 비교하면 얘는 9,000원, 얘는 몇만 원대니까 그렇지만 두 개를 언뜻 비교해 보셔도 화면상으로 나타나는지 모르겠지만 퀄리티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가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얘도 마찬가지지만 밖에 갖고 나갈 때 요즘은 다 물론 USB-C 타입이기 때문에 3.5 파이가 안 되기 때문에 바로 핸드폰이나 뭐 태블릿이나 이런 데 바로 꼽을 수 없지만 젠더가 있지 않을까요? 3.5 to USB-C 이런 걸 쓰면 이 외부에서도 이게 이 유선에 걸리는 맛, 불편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또 나름 그것도 감성이거든요. 그런 것도 괜찮고, 음질도 음악을 제가 들어보긴 했는데 특별히 튄다, 막 이거 거슬린다 이런 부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괜찮은 아이템일 것 같아서 오늘은 요 영상을 소개하기 위해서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래간만에 쇼츠가 아니라 이 좀 더 긴 영상으로 찾아뵙는데, 다른 유튜브의 동영상을 보면 항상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태까지 제가 찍은 영상 중에 그런 말을 한 게 있었나는 기억이 저도 잘 안 나는데 왜 그런지 지금 알겠어요. 저도 가끔가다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이제 뭐 제가 찍은 영상이 전문 유튜버나 뭐 이런 영상들에 비해서 막말로 해서 좀 허접하고 뭐 영상미가 있다든지 뭐 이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저도 알고 뭐 그럴 실력이 안 되니까 그렇긴 하지만, 가끔가다 이렇게 얼마나 사람들이 봤나, 뭐 좋아요는 혹시 눌러봤나 이렇게 가끔가다 해볼 때 뭐 전혀 변화가 없을 경우엔 많이 실망하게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다면, 어려운 일이 아니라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로 난 이런 이런 제품들이 좋더라, 요런 요런 점이 아쉽다, 요 영상을 참고해서 앞으로 좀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찍어봐라, 이런 글을 올려주시면 보는 재미가 있어서 제가 더욱 힘이 날 것 같고 좀 더 공부해서 더 좋은 영상, 좋은 퀄리티 여러분들도 원하고 저도 재밌어하는 이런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바로 다음 영상이 그렇다는 보장은 못하죠. 앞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쭉 어느 정도 성장해 나가는, 더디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봐주시는 한 분이라도 있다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